눈 밟은 거 정말 올해 처음인 것 같아요.
멋있어. 여기 봐요. 아, 멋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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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 보여, 바다.
와, 진짜 멋있다.
안녕하세요. 호명씨의 느린 산행.
12차.
오늘은 한라산에 왔습니다.
와우! <laughs> 그런데 오늘 비 소식이 있어서 올라가서 쫄딱 젖고 오면 어쩌죠?
<laughs> 그러게나요. 그래도 일단 저희가 가면은 하늘이랑 다 날씨가 도와줄 거라고 생각하고, 예, 오늘 한라산에서 눈꽃 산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큰일이네. 응. 정말? 알겠습니다.
어느 쪽으로?
우리 오늘 관음사 쪽으로 올라가서
백록담을 보고 상판악 쪽으로 내려오는 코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관음사 쪽으로 올라가는 걸로 정했죠?
관음사로 가면 무지 힘들기는 하대요. 근데 관음사로 올라가다 보면 view가 환상적입니다. 한번 따라와 보세요.
그럼 오늘 관음사 쪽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길어요.
네.
저도 헉헉거릴 것 같아요.
우리
하지만 끝까지 완주.
완주.
네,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합시다. 파이팅!
탐방 예약이 어려워 무작정 현장으로 달려가서 노쇼 예약으로 해결했던 한라산 산행입니다. 제주 큰 오색 딱따구리의 열렬한 환영을 받으며 기대했던 겨울 한라산을 오릅니다. 주중에 눈이 많이 내렸으나 기온이 올라가면서 나뭇가지에 눈은 녹고 바닥에만 쌓여 있습니다. 올겨울 눈이 많지 않았는데 하얀 눈길을 걸으니 기분이 상쾌합니다. 한라산을 찾은 산객들도 밝은 얼굴과 함께 발걸음이 가볍네요. 목교를 마주하는 하얀 눈들이 마음을 차분하게 해줍니다. 좋은 사람들과 이야기하며 계단을 오르는 일은 즐거운 일이죠. 하얀 떡가루 같은 눈이 시원하게 길을 안내합니다. 날씨는 흐리지만 고도가 높아지면서 나뭇가지에도 눈들이 쌓여 있습니다.
쭉쭉 뻗은 소나무에 쌓인 눈이 참 예쁘죠. 그 아래로 겨울을 느끼면서 천천히 걸어갑니다. 그렇게 자연과 하나가 되어갑니다. 자연의 소리를 놓칠세라 천천히 귀 기울이며 걸어갑니다. 그 소리를 들어볼까요?
아, 삼각봉이다. 삼각봉 안 보여.
아이고, 휘청휘청이야.
너무 뿌얘서. 근데 대피소가 삼각형이네, 지붕이. 저걸 삼각형이라고, 삼각봉이라고 생각.
관음사 탐방지원센터를 출발한 지 3시간여, 12시에 출입을 통제하는 삼각봉 대피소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삼각봉 12시 이제 지났어.
지났어. 12시 통과.
정상으로.
아싸, 일단 1차 관문 통과. 저 삼각, 힘들어.
힘들어! 너무 힘들어!
<laughs> 저 삼각봉 너무 멋지다, 근데. 그지?
응.
시야가 그래도 조금씩 트이네.
가면서 계속 시야가
아침에 다소 늦게 출발해서 걱정했는데 가까스로 대피소를 통과했네요.
응.
옆에 낭떠러지야.
안 떨어져? 그러네.
안녕하세요.
삼각봉 지나오니까 되게 길은 평탄해지네. 그지?
노랑이었어, 사방향이.
응.
아, 옆에.
안녕하세요. 날만 더 춥고 바람 불면. 이 눈발 살짝 날리는 게 전부 다 상고대 만드는 건데. 금방 생기더라고, 상고대. 제. 아, 저걸 안간바위라 그래?
보여주는 사람에게만 보여주나 봐.
응.
아, 야, 산수화 같다.
응. 그래, 수묵 잠채화 됐네.
구름에 가린 왕관 바위를 흐릿하게 본 후 구름이 만든 또 다른 절경 속으로 들어갑니다.
이거 진짜 야 수묵화 뭐 그려놓은 것 같다.
자연이 만들어내는 모든 상황은 언제나 축복입니다.
여기는 야 벽화 같아.
그런 축복의 길을 혼자서 조용히 걸었습니다.
아니, 오늘 좀 날 괜찮네. 풍경은 보여주네. 이거 다 안 보일 줄 알았거든. 야, 이쪽 봐, 이쪽, 호석아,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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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오! 어떻게 하면 좋아. 사진 좀 어떻게 해봐봐. 아, 지금 멋있을 것 같아. 와, 다쳤다, 진짜. 깜짝 놀랐어, 나 보고. 와, 멋지다, 진짜.
산객들의 응원 소리에도 가파른 언덕길은 어렵습니다.
힘들어, 힘들어. 와 이리 힘드노.
아, 이게 1950이 쉬운 산이 아니야.
그러니까.
전현무는 12시간 동안 갔대잖아.
야, 나도 12시간 갈판이야.
응. 아, 이제 내리막에서 좀 쉬면서 가면 돼. 정상을 1시 반까지 찍어야 돼서. 와, 정말.
그러게나.
또 이제 가린다. 봐봐. 점점 또 가려. 막 빛에.
변화무쌍하다.
여긴 상고대가 좀 있다. <laughs> 눈이 좀 쌓였다, 그래도. 그러니까 안 내려가고 그대로 덩어리로 있네. 얘 봐, 되게 예쁘다.
수줍게 하얀 눈을 이고 있는 빨간 마가목 열매가 더욱 예쁘게 느껴집니다.
어?
층계로 살방살방 올라가면 되는데 층계는 아무도 없다. <laughs> 층계는 없어.
어?
눈에 다 쌓여서.
그러니까.
<laughs> 그냥 깔끔하기네.
신경 없어.
응. 이게 다 층계일 텐데.
해난다.
해난다. 안경 써야겠다, 정말.
백록담 도착 1시간 거리에서 기적처럼 갑자기 구름이 걷히면서 새로운 세상이 열렸습니다.
파란 하늘 나와요. 파란 하늘 나왔어. 와, 멋있어.
이거 뭐야?
아, 딱이다, 딱.
포인트 딱이다. 아, 그러니까.
아, 보일 것 같아.
포인트다.
와, 여기 봐요. 아, 멋있어. 이거 찍어야겠다.
지금 올라가야 되는데. 친구들 멋지다. 바다 보인다.
엄청 멋있어, 일로 와봐. 아, 저 뭔 일이야. 바다 보인다, 진짜, 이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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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 보여, 바다.
어, 그래, 이쪽이 멋있어, 항상. 야, 이 나무들 좀 봐.
그러니까.
죽어서 천년, 살아서 천년 이래더니.
천상의 세계라 할 만큼 아름다운 겨울 한라산을 함께 느껴보실까요?
우와. 진짜 멋있다. 오, 저 바다 좀 봐.
관음사로 올라와야 돼.
호명 씨도 정신을 차리지 못할 만큼 한라산의 선물에 감동하고 있습니다. 하얀 눈과 파란 하늘의 조화가 환상적이네요.
뒤에는 계속 멋있다. 계속 멋있어. 다 제주 시내가 다 보이네. 딱 보이죠?
백록담을 지척에 두고 관음사 코스로 올라오는 산객들은 내려가는 산객들과 어우러져 자연이 준 기적 같은 선물을 배경으로 추억 쌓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상고대와 설산에 취해 추억 쌓기를 하는 동안 백록담에 가까워졌습니다. 백록담을 머리에 이고 천상의 길을 걸었습니다. 발 아래로 펼쳐진 풍경은 마치 동화의 나라를 유람하는 듯 했습니다. 나무에 하얗게 피어있는 눈꽃은 산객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군요.
발 아래로 펼쳐진 구름이 백록담 가는 길을 더욱 행복하게 해줍니다. 관음사 코스와 달리 성판악 코스로 오르는 산객들은 오늘 구름 위를 걷고 있습니다. 눈꽃이 끝나면서 바위 경사면이 나타납니다. 그러면서 백록담의 한쪽 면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가슴 속에서 무언가 꿈틀거립니다. 정상에서 맞이하는 바람이 차가울 법도 한데 포근하게 느껴지는 것은 왜일까요? 한라산은 은하수를 붙잡을 정도로 높은 산이란 뜻으로 1970년 7번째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었습니다. 백록담은 흰 사슴이 물을 마시는 연못을 뜻한다고 합니다. 한라산 백록담에는 이미 많은 산객들로 초만원을 이루고 있습니다. 짧지 않은 거리에 힘들 법도 한데 저마다 밝은 표정으로 인생샷을 담고 있습니다. 2022년 첫 번째 산행은 시작부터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긍정적이고 즐거운 생각들이 많아서 큰 행운이 찾아온 듯합니다. 한라산의 겨울 비경을 마주하며 자연이 주는 대로 받아들이면서 욕심을 버리고 함께 나눌 수 있다면 행복한 삶이 아닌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가슴 벅찬 뿌듯함을 백록담에 남겨두고 하늘길을 내려왔습니다. 친구들이 시작한 느린 산행은 단순히 천천히 걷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들이 추구하는 느린 산행은 바쁘게 돌아가는 일상에서 벗어나 마음 가는 대로 자연스럽게 가끔은 뒤도 돌아보면서 자연과 이야기하며 가볍게 걷는 산행입니다.